Hi everybody, this is Sophia. 이번 영상에서는 구동사 마스터 삼십 일 챌린지 Day five 영작연습 오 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Number one. 너 아직도 나한테 돈 빚졌어. 네가 나한테 빚진 것의 절반만 갚았어. 오케이, 반만 지금 갚았대요. 그러면 너 여전히 나한테 돈을 빚진 상태. You still, 여전히, 그쵸? You still 뭐 빚진 거는 우리 돈 빚지는 거는 owe, I O U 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you still owe 누구를? 나한테 뭐를? Money. You still owe me money 해준 다음에 네가 절반만 갚았대. 뭔가 이것만 했으니까 you, 우리 지금 여기서 쓸 구동사는 뭐죠? Pay back이에요. 이렇게 우리 국문 문장 나올 때 밑에 힌트로 제가 다섯 가지 구동사 넣어드렸었죠. 그래서 거기서 제일 알맞는 거는 pay back이겠죠, 여기서. So, you only, 근데 요것만 했으니까 you only paid 나한테 paid me back 반만, 절반, half. 이 half는 어떤 half야? 나한테 빚진 것의 절반. 그러면 이제 뒤로 나와야 되겠죠. Half of what you owe. 네가 빚진 무엇의 반만 네가 지금 나한테 payback을 했다는 거예요. 갚았다는 거예요. Okay, so you still owe me money. You only paid me back half of what you owe. Okay? Alright, number two. 네가 보내준 계약서 확인해 봤는데 좋은 것 같아. 그러니까 이상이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뭔가를 확인해 보다 라고 할 때 원어민들은 뭘 많이 써요? 이럴 때 check out 되게 많이 쓰죠. 이 check out이라는 구동사는 특히나 또 여러 가지 의미가 있어요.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흔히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거 호텔에서 체크아웃 할 때, 그죠? 근데 어떻게 쓰느냐, 또 구동사가 분리가 되냐 안 되냐, 뭐 자동사냐 타동사냐 이런 거에 따라서 의미가 조금씩 달라지게 사용되는 거니까 이렇게 check out 여기서는 이렇게 뭔가를 확인해 볼 때 쓰는 걸로 이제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So I checked out, 나 했으니까 벌써 과거로 I checked out 뭐를? The contract. 이 contract은 너가 나한테 보내준 contract이니까 이거를 이 앞에 부분을 형용사 하나로 문장을 못 만들어 만들어주기 때문에 표현을 못 해주기 때문에 형용사 절로 거꾸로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I checked out the contract that 너가 나한테 보내준 that you sent me, 벌써 보냈으니까 과거로 you sent me and 봤는데 and 좋은 것 같아. It seems, 자, 여기서 저는 sound를 쓸게요.
문제 없고 이상이 없는 뭔가 괜찮다라고 뭔가를 이제 표현할 때 sound도 써요. 중요한 거, 이 sound를 어떻게 쓰냐에 따라서 조금씩 의미 달라지죠. 뭐 진짜 알고 있는 사운드 소리가 될 수 있고 예전에 How does two p m sound? 두 시 어때? 약속 시간 잡을 때 How does two p m sound? 하면 It sounds great. 이렇게 그렇게도 쓰죠. 근데 지금 여기서 it seems sound예요. 여기서 동사로 쓴 게 아니죠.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잘 이제 의미 파악을 해주셔야 돼요. Good, 뭐 okay보다는 sound로 한번 이상이 없다는 것을 표현해봤어요. So 이 번 I checked out the contract that you sent me and it seems sound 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Okay, number three. 우리가 공간을 좀 비우니까 집이 좀 더 커진 것 같아. 예를 들어서 이것저것 물건이 많은 집에 좀 어느 공간을 비웠더니, 뭐 청소하고 비웠더니 좀 더 커지게 느껴진다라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어, 집이 좀 더 커진 것 같아. 그러니까 the house가 먼저 나와야 되겠죠. The house seems so much, 좀 더 커진 것 같아. 그러니까 so much bigger. 어, 여기서 너무 엄청 커진 것 같아가 so much bigger니까 여기서는 그러면 the house seems a bit bigger 이렇게 할게요. So much는 조금 여기서 의미가 좀 전달이 다른 것 같아요. 좀 조금 더 커진 것 같아라고 했으니까 a bit bigger이라고 해주면 되고 만약에 엄청 커진 것 같아라는 느낌이면 so much로 해주시면 되고. 오케이? So the house seems a bit bigger. 뭐 하니까? 우리가 공간을 좀 비우니까 이렇게 하니까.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 연결해줘요? 우리가 이제 이렇게 하니까 now that 우리가 이렇게 해서 we 지금 과거 어느 시점부터 지금 결과까지 나오는 거니까 지금까지 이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과거가 아니고 have 피피로 들어갈 거예요. We've 여기서 맞는 구동사는 clear out이죠. 공간 비우는 거. Cleared out 공간을 some spaces. 여기저기 집안에 어떤 공간들을 좀 비우니까 집이 좀 더 커 보이네 라고 말을 하는 거죠. 오케이? 그래서 다시 이 clear out은 뭔가 이렇게 청소를 하면서 공간을 비울 때 이렇게 많이 써요. Number four. 이 사진이 좋은 추억을 많이 떠오르게 해. 어, 구동사 힌트 드렸던 거 보면은 옛날 그런 추억들을 떠올리게 하다라는 것은 어떻게 해요? 여기서 bring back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 bring back은 어, 뭔가 가져오다, 다시 가져오다라는 의미로도 당연히 쓸 수가 있겠죠. 근데 이렇게 뭔가 추억을 떠오르게 하는 거, 기억들을 떠오르게 할 때도 bring back을 써요. 오케이? 그래서 그러면 이 사진이 this photo 또는 this picture doesn't matter. 오케이? 두 가지 다 괜찮아요. This picture. 근데 이건 단수이니까 brings back s 넣어주시고 brings back 뭐를? 좋은 추억들을 많이 떠오르게 한대요. Picture brings back so many good memories 해주시면 되겠죠.
우리 뭐 사진 구경하다 보면은 그런 좋은 추억들이 떠오르기 마련인데 그럴 때 쓸 수가 있어요. 오케이? Alright, number five. 조금 더워진다. 우리 히터 좀 내리자. 오케이. 지금 벌써 히터를 틀어놓은 상태인데 어, 좀 많이 틀었더니 덥대요. 그래서 우리가 온도를 좀 내리자라는 거예요. 이렇게 돼간다니까 it's getting a little hot. 저 따뜻한 거는 warm이지만 더운 거는 hot이기 때문에 it's getting a little hot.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좀 더워. 벌써 더운 상황, 상태를 얘기할 때는 it's hot인데 더워지다니까 get을 써서 그런 뉘앙스 차이를 주는 거죠. So it's getting a little hot. 우리 히터 좀 내리자 할 때 turn down을 쓰죠. Okay, so let's 이렇게 하자 할 때 let's 뭐 turn down 히터를, the heat 또는 the heater 이렇게 두 가지 중 아무거나 쓸 수가 있어요. Alright, 마지막 number six. 나 지금 자려고 하거든. 소리 좀 낮춰. 이렇게 이것도 turn down을 쓰는 거죠. 온도를 내리건 소리를 내리건, 그쵸? 다 turn down을 쓰시면 돼요. 구동사. 나 이렇게 하려고 해. I'm trying to sleep. Oops. I'm trying to sleep. 좀 exaggerate를 하는 거니까 좀 이렇게 뭔가 강조를 하는 거기 때문에 I'm trying to sleep here 이렇게 지금 말을 하는 거죠. 한 다음에 소리 좀 낮춰. 그래서 여기서 그냥 turn down 뭐 주어 따로 없이 동사, 원형 동사 바로 나오면 돼요. Turn down the T V a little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Okay? I'm trying to sleep here. Turn down the T V a little 또는 turn the T V down a little 이렇게 the 티비를 가운데다 넣으실 수도 있고. 오케이, 그래서 이런 구동사 규칙들, 분리가 가능한지 가능하지 않은지 이런 규칙들은 워크북을 통해서 좀 더 확인할 수 있으니까 있으신 분들은 한 번 더 참고를 하시고 또 새로운 문장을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여섯 개 문장 만들어 봤는데 다음번에는 구동사 마스터 챌린지 day 식스로 다시 만나뵙겠습니다. Until next time, bye!